아, 이 사람 가난한 사람이니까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라 그랬잖아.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 그랬잖아. 그러니 난 이 사람 편이야. 무조건, 무조건 그 편 들지 말라 그 말이에요. 예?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라 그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틀릴 수 있어요. 잘못될 수 있어요. 근데 그것까지도 아마 두둔해 가면서, 예, 그렇게 할 필요 없다고 말이에요. 옳은 것은 옳은 것이고 그른 것은 그른 거지. 왜 그래? 여러분 형제들 싸울 때 보면요, 참 진짜 요즘은 뭐 그러지 않겠지만 옛날에 형제들 여러 있잖아요. 형제들끼리 막 애들끼리 막 싸워 어릴 때. 그럼 엄마가 꼭 그냥 큰 애들만 야단쳐. 예? 큰 애가 뭐가 잘못인데 큰 애가 힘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근데 작은 애가 못되게 굴었는데도 불구하고 야, 넌 큰 놈이니까 네가 참아야 돼. 아우, 되게도 들어. 맞아. <laughs> 옛날에 그러고 자랐거든요. 큰 애들은 늘 불만이야. 예? 왜 그러냐 그 말이에요. 옳고 그른 것을 따져보고 분별해보고 잘못된 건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지요. 이게 바로 정의 아닙니까? 하나님은 의로운 얘기를 하라 그 말이에요. 예, 의롭지 못한 불법이 무조건 옳다 그러지 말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23장 1절부터 3절까지 보면요, 우리의 입술 조심하라, 말 조심해, 예, 함부로 하지 마, 옳고 그른 거 분별해, 이걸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4절과 5절에 보면 손 조심하라는 거예요. 손. 자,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그랬어요. 길을 가는데 소나 나귀가 뭐 길에서 빠져, 뭐 웅덩이에 빠져 있거나 그래요. 근데 가만 보니까 뒤에 자기 이제 주인이 그 이게 다 있거든. 이거 이제 내가 싫어하는 저놈의 집 나귀네. 그 집 소네. 에이, 그냥 가. 그러지 말라 그 말이에요. 소나 나귀가 무슨 잘못이 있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5절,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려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서 그 짐을 부릴지니라 그랬어요. 나귀에게까지도 긍휼을 베풀고 내 손을 베풀어서 건져주라 그 말이에요. 아무리 원수지가 미워하는 사람이 소나 미워하는 사람이 나귀라 할지라도, 아유 나는 그 친구 싫다 보니까 아유 그 집 식구 다 싫어, 모든 게 다 싫어, 그 집에 있는 뭐 가구까지 다 싫어. 그러지 말라 그 말이에요. 뭐가 잘못이에요, 짐승들이. 그러니까 건져줄 사람 건져주고, 예, 아무리 원수라 할지라도, 예, 내가 베풀 사람 베풀고 살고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손 조심하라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6절부터 9절까지 보면 내 생각 조심하라는 건데요. 자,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또 나오네 여기서도요. 아까는 입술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나왔고 여기는 내 생각의 것을 나와요. 그러니까 무조건 약자 편에 드는 건 아니라고 말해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정의를 굽게 하지 말라. 예? 가난한 자라고 해서 무조건 그 편 들지 말라. 그 말 아닙니까? 예, 이것은 가난한 사람을 보면 짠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마음의 것, 예, 이게 뭐예요? 이게 우리의 이 감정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뭡니까? 7절. 거짓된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그랬어요. 거짓된 일을 멀리하래. 그리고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래요. 예? 그리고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무죄한 사람인지 아니면 이 사람이 죄가 있는 사람인지 분별하라고 그 말이에요. 분별. 내 생각에서 분별할 줄 알아야 돼. 예? 그러면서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그랬어요. 악인이 의롭지 않아. 나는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편이라고 그 사람 무조건 편들지 말라 그 말이에요. 예? 요즘 말로 바꾸면 뭐예요? 진영 논리 속에 빠지지 말라 그 말이에요. 진영 논리 속에 빠지면 그 사람이 잘못된 것까지도 다 두둔하는 거예요. 참 어리석습니다. 어리석어요. 예? 아니 분명히 잘못했잖아요. 그런데 왜 그 사람을 두둔하느냐 그 말이에요. 그 정도로 정의가 없어요? 예? 이 사람이 분명히 옳잖아요. 그런데 왜 내 편 아니라고 해서 막 그 사람을 막 내치냐 말이에요. 그 정도로 분별력이 없어요? 그렇게 살지 말라 그거예요, 하나님은요. 예? 그래서 거짓 일을 멀리하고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예? 그런 사람들이 옳은 거 옳은 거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않아. 나는 진영 논리 속에 안 빠지는 사람이야. 하나님께서 그 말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정의로운 분이에요. 우리가 이 하나님을 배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예요? 생각 바르게 하라. 똑바로 생각해. 아까는 뭐예요? 감정 똑바로 해. 그 다음에는 뭘 나가냐면요, 8절입니다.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그렇죠? 뇌물을 받으면 그때부터 뇌물에 따라가게 돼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내 의지는 다 망가지게 돼요. 그러니까 이 뇌물 받는 것 조심하라는 거예요. 예, 이게 뇌물인지 선물인지 보면 알잖아요. 저 사람이 어떤 뭐 반대급부로 나에게서 뭘 가져가려고 하면 이게 뇌물이에요. 이거 조심해야지. 이것 받고 나면 뇌물에 끌려다니잖아요. 예. 그래서 뇌물 받으면 법적으로 처벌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 아닙니까? 그러면서 여기 9절에 보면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그랬어요. 이방 나그네, 약자예요. 그를 압제하지 말라는 거예요. 만만하게 보이는 사람 말이죠. 그야말로 작은 사람, 힘없어 보이는 사람 압제하지 말라는 거예요. 요즘 묻지마 폭행 있죠? 묻지마 폭행하는 사람들 가만 보면요, 치사해야죠, 인간이. 어떤 사람 때리는지 아세요? 묻지마 폭행 남자 때립니까? 안 때려요. 또 키 큰 여자들 때립니까? 안 때립니다. 키가 작고 왜소하고 작은 여자들 골라서 때려요. 아주 못된 치사한 인간들이죠. 예. 이거예요, 바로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는 거예요. 힘없어 보이는 사람들 압제하는 거예요. 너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네가 알지 않느냐? 그런데 왜 어려운 사람들한테 함부로 하는 거야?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6절부터 9절까지 보면요, 감정에 의해서 사람 판단하지 말고 내 머리로 제대로 판단하고 그 다음에 내 의지적으로 이 모든 것 해라. 이게 뭐가 나오는 거예요? 벌써 다 나왔죠? 지정의. 인격적으로 사람을 대하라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요. 우리가 사람이 사람을 대할 때 이런 인격적으로 사람을 대하려고 해야지. 내가 말이죠, 내 감정에 의해서, 예, 나 오늘 기분 나쁘니까 만나는 사람 보기만 해봐라. <laughs> 그러지 말라 그 말이에요. 예. 그 다음에 올바로 판단하라 그 말이에요. 이게 옳은 건지 그런 건지, 예. 내 편, 네 편 나누지 말고 옳은 건 옳은 거예요. 그런 건 그런 거예요. 왜 그냥 내 편은 무조건 좋고, 예, 남의 편은 무조건 나쁘다 그러냐 말이에요. 판단 제대로 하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런 어떤 뇌물 같은 거 받고, 예, 그렇게 의지가 망가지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아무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살아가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이걸 말씀하시는데, 저는 정말 이게 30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이게 3000년 전에 확실히 주신 말씀 아니에요. 지금 우리에게 주신 말씀, 오늘날의 삶 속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진리예요. 이 말씀 가지고 승리하고 이 말씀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